물론 카리나가 그동안 매력적인 보컬을 선보인 적은 꽤 있지만 유독 갓 더 비트에서 주목받은 이유는 등장 순서 때문이기도 합니다. 보아나 태연 같은 SM의 쟁쟁한 보컬 선배들을 제치고 대형 프로젝트 그룹에서 도입부를 맡았기에 네티즌들이 열광한 것입니다. 네티즌들은 뿐만 아니라 이번 카리나의 비주얼을 보고 새삼스럽게 또 놀라워했죠.
오놀라워라.
SM엔터테인먼트의 파격적인 프로젝트가 새해 첫날부터 네티즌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바로 걸스 온탑, 줄여서 갓 프로젝트인데요. 이는 SM 소속 여성 아티스트들이 테마별로 새로운 조합의 유닛을 선보이는 신개념 프로젝트죠. 대망의 첫 유닛은 갓 더 비트입니다. 강렬한 댄스곡과 퍼포먼스를 기반으로 한 갓 더 비트는 보아를 비롯해 소녀시대 태연과 효연, 레드벨벳 슬기와 웬디, 에스파 카리나와 윈터로 구성돼 공개 전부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특히 한 네티즌이 쓴 SM 새 걸그룹 걸스온탑, 갓더비트 멤버 구성 놀라운 점이라는 글에 네티즌들은 웃음을 자아냈는데요. 글쓴이는 보아의 데뷔 연도를 기준으로 계산한 나머지 멤버들의 당시 나이를 계산했습니다. 2000년 데뷔한 보아가 15살일 때 태연과 효연이 11살, 웬디와 슬기가 6살, 그리고 카리나 1살이라고 전했죠. 이어 막내 윈터가 없는 이유를 알고 네티즌들은 폭소를 터뜨렸습니다. 윈터는 2001년생으로 그때 당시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데 수많은 네티즌들은 갓 더 비트의 무대를 보자마자 이 멤버에게 놀라워했습니다. 바로 에스파의 리더 카리나입니다. 인간 AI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비현실적인 미모로 유명한 카리나죠. 네티즌들이 카리나가 도입부에서 등장하자 환호한 이유 중 하나는 그의 음색 때문입니다. 최근 에스파 활동에서 카리나는 주로 랩을 담당했기 때문에 새삼 그의 목소리에 놀라움을 금치 못한 것이죠. 짧아도 좋아서 만족 중. 아, 미치겠다. 자꾸 귀에서 카리나 목소리 들려. 태연 카리나 목소리만 들린다. 카리나는 목소리도 진짜 맘에 드네. 참고로 카리나는 중저음 톤이고 목소리가 알토 느낌이 난다는 이유로 유알토라는 별명도 있습니다. 또한 허스키하면서 낮고 독특한 음색 때문에 소속사 선배인 보아의 느낌이 난다는 이야기도 있죠. 물론 카리나가 그동안 매력적인 보컬을 선보인 적은 꽤 있지만 유독 갓 더 비트에서 주목받은 이유는 등장 순서 때문이기도 합니다. 보아나 태연 같은 SM의 쟁쟁한 보컬 선배들을 제치고 대형 프로젝트 그룹에서 도입부를 맡았기에 네티즌들이 열광한 것입니다. 진짜 유지민은 도입부 장인이다. 갓더비트에는 보컬을 맡고 있는 멤버들이 많으니깐 카리나 파트가 적어서 아쉬웠음. 네티즌들은 뿐만 아니라 이번 카리나의 비주얼을 보고 새삼스럽게 또 놀라워했죠. 미쳤다. 얼굴 진짜 CG로 찍어도 저렇게 나오기 힘들 듯. 진짜 정성 들여 만든 CG 같아. slender인데 볼륨감도 있더라. 그런데 도입부 장인 인증 외에도 네티즌들이 카리나에게 환호한 이유가 또 있는데요. 그것은 카리나가 이번 갓 더 비트를 통해 성공한 덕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카리나는 소녀시대의 데뷔곡 다시 만난 세계의 발차기 안무를 보고 가수의 꿈을 꾸게 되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는 가장 좋아하는 여자 연예인을 태연이라고 공공연히 밝혀온 바 있습니다. 게다가 네티즌들은 과거 카리나가 공개한 음악 플레이리스트를 보고 깜짝 놀란 적이 있죠. 바로 플레이리스트에서 절반 정도가 태연의 곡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과거 자신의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보아님과 같은 무대에 서보기였던 사실도 재조명되었습니다. 비로소 갓 더 비트를 통해 카리나는 존경하는 선배들과 한 무대에 오르는 꿈을 다 이룬 것이죠. 정말 요즘 에스파가 활동하는 곡명처럼 Dreams come true네요. 한편 SM에서는 이번 갓 더 비트 유닛을 시작으로 앞으로 더 놀라운 프로젝트를 예고했습니다. 과연 2022년에는 SM의 왕의 귀환이 이루어질까요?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이상 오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